이제 정해진 시간이 되었기에 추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일송 윤덕선 박사님의 제29주기 추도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고인에 대한 묵념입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십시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다음은 고인께서 생전에 남기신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 말씀은 1987년 2월 20일 제2회 학위 수여식에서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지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배운 지식을 통해서 올바로 사물을 비판하고 인류 세계의 문명을 창조하며 인생을 관조하는 정신력의 역량이라고 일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젓하고 어른스러워진 여러분 자신들을 똑똑히 인식하고 자기가 누구인가를 깊이 자각해야 합니다. 문명을 창조한다는 것은 나의 장래를 창조한다는 뜻입니다. 장래는 자리 놓고 기다리고 있는 시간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노력하고 지성으로 창조해 나가는 것이 장래입니다.
농부는 땅을 일구고 흙을 팔 때 그 안에 아무것도 없는 줄 알면서도 열심히 땅을 팝니다. 그러나 그 땅에 그 농부는 씨를 뿌릴 것을 생각하고 있고 그 씨는 자라서 열매가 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미래는 텅 비어 있지만 여러분들의 지성은 여러분의 젊음의 씨를 이제부터 뿌리기 시작했고, 거기서 여러분들은 장래 아름답고 훌륭한 알찬 열매를 거둘 수 있다는 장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깊이 인식해 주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가톨릭 춘천교구 배종호 총대리 신부님과 한림대학교 가톨릭 교수회 지도 신부님이신 김선유 신부님께서 추모 예절을 집전하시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으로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이 추모식을 통해서도 찬미와 영광을 받으소서. 저희는 오늘 당신께서 사랑하시는 아들 윤덕선 미카엘을 추모하기 위하여 이렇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60년대 말 의술과 교육으로 국민들을 위하고 나라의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을 하느님께서 맡기신 사명으로 생각하고 의료계와 교육에 투신하여 일송학원이라는 법인을 설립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필동 성심병원을 비롯한 여러 성심병원들과 춘천 한림대학교의 설립으로 의료와 교육사업에 헌신하였습니다. 이로써 오늘날 재단법인 일송학원의 튼튼한 기초를 다졌습니다. 그는 열심한 신앙인으로 그가 애용한 거룩한 성, 마음의 심, 성심이라는 단어에서 보듯 예수 성심과 성모 성심에 대한 남다른 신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마음과 성모님 마음으로 이웃들을 바라보고 섬기려고 애썼습니다. 이 성심의 사랑이 인간에 대한 사랑과 봉사의 마음으로 일송학원의 기본 설립 이념임을 오늘 저희 모두 다시 마음에 새겨봅니다.
그리고 이 성심의 사랑을 앞으로도 계승 발전시킬 것을 다짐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그를 추모하나이다. 참으로 좋으신 하느님 아버지, 그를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추모하는 저희 모두에게 사랑의 사명 완수와 이웃 봉사에 헌신할 지치지 않는 열정과 힘과 용기를 주시고 사랑하시는 당신의 아들 윤덕선 미카엘에게는 영원한 안식과 평안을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안동규 한림대학교 명예교수님의 추모사가 있겠습니다.
3월이 되면 어김없이 봄내골 춘천의 봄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봄내골 봉의산 자락에 설립자께서 세우신 한림대학교는 새 학기가 시작됩니다. 또한 한 그루 거목처럼 우뚝 서 있는 일송의 동상 앞에서는 일송을 기억하고 추모하는 추도식이 엄숙하게 열립니다. 저 또한 매년 거르지 않고 이곳에 참석하지만 오늘은 추모사를 들고 이곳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송 윤덕선 선생님, 이곳에 모인 모든 이들은 일송과의 각자의 기억과 저마다 다른 경험들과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일송에 대한 기억과 경험과 이야기를 다 모으면 그것이 선생님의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Remember, Remind, Renew라는 영어 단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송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 Remember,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 Remind, 그리고 우리가 새롭게 해야 할 것, Renew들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영어 단어는 모두 RE로 시작됩니다. 다시라는 말이지만 원래로 돌아가고 시작으로 돌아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일송가족 모두가 설립하신 성심병원과 한림대학교에 대한 선생님의 꿈과 비전으로 돌아가고 명심하고 새로워지는 것이 오늘 추도식의 의미라고 생각합니다. Remember라는 말은 다시 멤버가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일송의 가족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첫째, Remember 일송. 저는 1990년 봄에 한림대학교에 부임하여 33년 일하며 지금은 명예교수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부임한 90년부터 선생님께서 타계하신 96년 7년의 기억 속에 선생님이 계십니다. 저는 조교수이었고 선생님은 명예이사장이시어서 자주 뵙지는 못하였지만 제 머릿속에는 분명히 선생님에 대한 기억이 각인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한림과학원 수요 세미나입니다. 운영위원장이신 선생님께서 매주 수요일 거르지 않고 직접 참여하시며 다양한 질문과 토론을 이끄시는 모습과 한림과학원에 대한 열정을 본 새내기 교수인 저에게는 적지 않은 충격과 감동이었습니다. 최근에 추모사를 준비하면서 읽은 책과 자료, 특히 선생님께서 쓰신 92년부터 93년 일기의 메모를 보면서 선생님의 독서, 경륜, 사고의 폭을 알게 되면서 그 당시의 모습을 다시 한번 분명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둘째는 95년 새대학 구성위원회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정범모 총장님과 선생님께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 부탁하셨던 한림대학교에 대한 과감한 미래 청사진을 제약 조건 없이 만들라는 새대학 구성위원회 과제에 9명의 젊은 교수들이 참여하였습니다. 저는 국제화 부분을 담당하여 작업하였고 그 당시 서울 캠퍼스, 해외 캠퍼스, 영어로만 수업하는 단과대학 등 당시에는 설립자께서 다 해주실 거라는 기대감에 부풀어 제약 조건 없이 다양한 분야를 열심히 과제에 구상하였습니다. 그 당시 매우 유명했던 모래시계 드라마도 못 보고 학교에서 작업하던 기억이 아직도 기억이 또렷합니다.
설립자께서 그 다음에 돌아가시지 않았다면 분명히 구상위원회의 큰 그림을 완성하실 것이라는 생각이 아직도 지워지는 않는 아쉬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작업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설립자께서 직접 저희 젊은 교수들 9명을 불러서 토론과 식사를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는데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은 아직도 인상과 기억에 분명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끝자리에 앉아있는 내 아들은 건강이 안 좋으니 오늘은 자네들을 내가 상대해 줄 테니 마음 놓고 들게나. 30, 40대의 9명의 젊은 교수들을 두주 불사하시며 술과 대화로 단독 상대하는 모습을 보고 일송은 정말 대장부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셋째의 기억은 나의 아버지를 통한 기억입니다. 저희 선친이신 안병욱은 일송과 같은 고향인 용강군 태생이며 평양고보 26의 동창이고 같은 하숙방에서 함께 지낸 중마고우입니다. 일송이 타계한 후 1년 후에 나온 추모 문집에 저희 아버지께서는 일송을 이렇게 기억하셨습니다. 평양고보 시절 윤덕선은 활달하고 명랑하고 용감하고 부지런하고 성실했다. 공부는 수석이 아니었지만 성적이 매우 좋았다. 그는 특히 노래를 잘했다. 누구하고나 잘 어울리고 인간관계가 좋았다. 일송은 의사요 대학 교수지만 그는 탁월한 사업가였다. 일송은 늙은 낙락장송이 아니라 생기발랄한 청송이다. 일송의 친구인 나의 아버님은 대업을 이룬 일송에 대하여 그 이유로 네 가지를 제시하였다. 첫째는 종교적인 힘, 둘째는 가정의 영향, 셋째는 뛰어난 스승과의 만남, 넷째는 끊임없는 노력을 언급하면서 5대째 연면하여 내려오는 독실한 가톨릭 집안과 그의 스승인 백인제 박사를 강조하셨다. 일송에 대한 중마고의 기억은 한마디로 호연지기가 넘치는 대장부였다. 둘째, 우리가 리마인드 해야 할 것. 우리가 일송에 대하여 명심할 것은 무엇인가? 저는 두 가지로 요약하고자 합니다. 첫째는 주춧돌 정신입니다. 그의 좌우명이기도 한 주춧돌 정신은 숨은 거인을 잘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땅에 묻힌 주춧돌의 일송 정신을 우리들은 명심하여야 합니다. 일송의 일기에는 다음과 같은 글들이 있습니다. 나에게는 더 중요한 역할이 있다. 총장을 도와주고 밀어주는 사람, 재단과 대학의 교량역을 하는 사람, 고고한 입장에서 대학을 키우는 숨은 거인이 되고 싶다. 대학을 나만큼 사랑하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것은 나 스스로가 대학을 만들었기 때문이다. 땅에 묻힌 주춧돌이 되어 일하는 사람을 도와주고 믿어주는 인생을 살겠다는 내 인생 철학을 확립된 지 오래다. 일송의 주춧돌 정신은 일송 가족과 한림인들이 명심해야 할 일송의 사상입니다.
둘째는 그의 이름에서 빌려온 덕과 선입니다. 그는 이름자 그대로 덕이 뛰어나고 선한 일을 많이 한 복이 드문 인재였습니다. 공자의 말에 덕본재말, 덕이 근본이고 재물은 말이라는 말을 실천한 바로 그 행동하는 신앙인이었습니다. 병원과 학교는 돈과는 거리가 먼 사업입니다. 일송은 학교와 병원 사업을 통해서 덕본재말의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저는 대학교의 부총장의 보직을 통해서 재단과 학교의 관계를 자세히 알게 되면서 일송의 덕본재말의 정신을 더욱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송재단이 대한민국 사립학교 재단의 본이 된다는 것을 교육 관계자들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자화상이라는 제목하에 쓴 일송의 일기장 글에는 일송의 성품인 덕과 선이 깊게 배겨 있습니다. 언변은 꽤 좋은 편이다. 독서를 많이 하여 아는 것도 많다. 신의가 있다. 솔직한 것이 흠이 될 정도이다. 직선적이다. 돈에 욕심이 없다. 포용력이 많다. 약속은 꼭 지킨다. 꾸준한 종교 생활을 한다. 정이 너무 많다. 근면하다. 일송의 일기장에 쓰여진 자화상에 일송의 성품을 읽게 됩니다. 윤덕선 선생님, 덕과 선인 당신의 성품, 이것이 우리가 명심할 부분입니다. 셋째, 지금은 리뉴의 시간입니다. 지금도 한림대학교 대운동장을 걷다 보면 해마다 가을에 참가했던 일송 가족의 날 체육대회가 기억이 나곤 합니다. 설립자께서 직접 축사를 하시던 모습과 5천여 명의 교직원이 모여 함께 일송 가족됨을 확인하는 매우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선생님이 살아온 인생인 한 그루 일송의 삶이 이제는 인재의 숲이 되어 한림의 이름으로 거듭나고 있으며 수많은 가족들이 여전히 거목이 된 거인의 그늘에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일송의 가족들과 그리고 여기 추도식에 모인 우리들이 무엇을 새롭게 해야 합니까? 설립자이신 선생님께서 숨은 거인처럼 저희들에게 혜안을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저마다 가진 일송에 대한 기억을 리멤버하고 우리는 다시 한번 일송 가족의 멤버인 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선생님의 생애를 통해서 배운 우리가 리마인드할 점들이 우리를 새롭게 해주길 기원하면서 추모사를 마치겠습니다. 안동규 올림.
이어서 헌화와 분향 순서를 갖겠습니다. 참석자 여러분께서는 헌화와 분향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순서는 가족분들, 총장님과 보직교수, 내외빈, 교직원, 학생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송 윤덕선 박사님의 제29주기 추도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추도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교직원 식당에 중식을 마련했습니다. 참석자 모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